국민의 힘은 국민의 당과의 통합을 찬성한다 하고 반대는 없었습니다.
당의 통합과 합당의 문제는 특정 정치인이 일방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사안이 되어서는 안 될 문제라 생각합니다.
안철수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창과 방패가 되어 주십시오.
지지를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판단하고 국민의 힘은 국민의 당과의 통합을 찬성한다. 그렇게 의결을 하고 반대는 없었습니다. 선통합 후전대냐 선전대 후통합이냐는 결정되지 않았고 그것은 통합을 찬성한다고 했기 때문에 절차가 진행되는 대로 순리적으로 이행될 거라고 봅니다.
어, 저희도 바로 오늘부터 어, 시도당부터 시작해서 당원들의 의사를 묻는 절차를 어, 바로 오늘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협치에 노력하겠다는 총리 후보자의 말과는 달리 하고자 하는 진정성을 보여준다면 우리 국민의
당의 통합과 합당의 문제는 시대적 요구, 당원들이 명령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진행될 사안이지 특정 정치인이 일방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사안이 되어서는 안 될 문제라 생각합니다. 고장난 레코드판처럼 합당, 통합의 정치적 이합집산에 매몰되며 우리끼리의 당권 경쟁에 치중하는 모습으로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든 것은 아닌지 겸허히 반성하게 됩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우리 당 통합의 미래는 국민적 높은 지지를 얻는 유력한 대권 주자 윤석열 전 총장을 비롯하여 문재인 정부의 실정을 심판하고 새로운 미래를 그리려는 수많은 대권 주자와 정치인들에게 폭넓게 열린 그런 정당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통합과 쇄신의 새로운 비전은 이제 곧 치러지게 될 차기 지도부 선출 과정에서 국민을 위한 정당의 변화를 위해 건강한 경쟁으로 보여주는 일이 마땅할 것입니다.
당협의 의견을 수렴하지 않고 왔기 때문에 시도당 위원장님의 의견일 뿐이지 전체 의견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마는 국민의힘은 의견도 묻지 않지 않냐 이래서 의원총회에서도 대강 의사 합당에 관한 의견을 들었고 오늘 이 자리도 그런 의견도 같이 듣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합당 절차가 가부 간에 우리들끼리는 공감대를 가지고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절차는 선거 과정에서 합당하겠다고 했으니까 합당 의사가 있으면 어떤 방식의 합당이 될 것인지는 다시 더 논의가 필요하고 그런 회의체가 만들어지겠지요.